2022년 11월 8일 화요일 스멀스멀 올라오는 신규주 top4. 지난 7일 신규주인 피코그램이 보통주 1주당 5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하며 다시 한번 신규 상장주의 훈풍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에 착안하여 최근 신규주 중에서 거래가 활발한 종목들을 엄선하였으며 상장 후에 계속적으로 적자만 보는 기업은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은 신규주이므로 급등락이 심하니 제시해드리는 기준가 아래로 내려갈 시 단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종목은 25만 7720 실리콘투입니다. 동사는 K-뷰티 브랜드 제품을 자사 플랫폼인 스틸리코리안닷컴을 통하여 전세계 약 150여 개의 국가의 이커머스, 역직구, 판매 및 기업 고객에게 수출함, 해외 지사를 이용한 현지화 사업 및 국내 유통회사 최초로 L그부 물류로봇 시스템을 기반을 가지고 있음. 국내 다양한 K브랜드 제품 소싱을 통한 공급과 소비 고객의 니즈에 맞춘 이커머스 쇼핑몰 구축 및 운영. 기준가 1,900원. 두 번째 종목은 28만 8,980 모아데이타입니다. 동사는 AI 기반의 ICT 시스템 이상 탐지 및 예측용 장비 개발 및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 2015년 출시한 아입스 제품인 페타온 포캐스터는 ICT 시스템의 장애 예측 및 선제 대응 수요 해결을 위한 제품으로 현재 초기 시장인 아입스 시장을 선점함. 2021년 종합물류 기업과 택배 근로자 신체의 이상 상태를 감지하는 웨어러블 디바이스 공급 및 근로자 과로사 방지를 위한 건강 이상 예측 및 탐지 서비스 계약을 체결함. 기준가 1,700원. 세 번째 종목은 086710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동사는 1988년 6월 설립되었으며 화장품 원료와 화장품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 나노기술, 캡슐화 복합화 기술 등 폭넓은 분야의 광범위한 기술을 바탕으로 마이크로 비드, 자외선 차단 소재, 스킨케어 소재를 생산하고 있음. 2019년 6월 장항산업단지에 제2공장을 완공하여 FDA로부터 나이 무결점 등급으로 패스하였으며 이는 무기계 자외선 차단제 소재 공장으로는 아시아에서 일본을 제외하고 첫 번째 FDA 승인 사례임. 기준가 5,000원.
마지막 네 번째 종목은 36만 5900 VC입니다. 동사는 반도체 및 동부품 제조 판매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여 골프용 운동 및 경기용구 제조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2005년 3월 29일 설립됨. 골퍼 가라운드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세계 최초의 음성형 GPS 거리 측정기 개발을 시작으로 10가지의 다양한 제품군에서 총 67개 모델의 제품을 개발하여 판매 중임. 대형 유통망, 오프라인 판매 거래처 등의 B2B 경로와 주요 오픈마켓, 온라인 자사몰을 통한 B2C 경로로 판매되고 있음. 기준가 6,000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